지금은 새터를 떠나기 전 학교에서 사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에 다 하지 못했던 PPT를 만들고, 그리고 이걸 보여줘요.
자, 우리 새내기 친구들 보여드릴게요.
안 돼! 자, 오늘의 컨셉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셉.
아, 너무 가까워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컨셉은요, 첫째 날이니까 또 내일 레크 MC 진행을 해야 돼가지고 주량 3잔 이하로 컨셉 잡겠습니다. 그러면 민지님의 컨셉은 오늘 어떻게 잡고 가실 예정이신가요?
저는 신비주의? 뭔가 범접할 수 없는 선배? 그런 느낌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뭔가 술 한 모금만 마시고 그냥 후배들을 챙겨주는, 근데 말도 많이 안 하고 조용조용하게 츤데레처럼 이런 느낌으로다가 신비주의 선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마이크 잡으면 바로
근데 마이크 잡으면 이제 헤드뱅잉부터 시작해서 아주 난리가 나는 거죠. 춤도 준비했습니다.
아, 든디로 프레츠 프레츠 아, 안티티 티 티 티 티 티.
네.
근데 혹시 화장은 버스 타서 하실 건가요?
<laughs> 네, 화장 1버스 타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도착해서 더 예쁜 얼굴로 만나요.
야, 나 거기서 맨날 백dom하고 막.
등장할 사람. 자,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 영월이야, 영월.
영월에 뭐 하러 가세요?
저희 새터 하러 가요.
네, 저희 지금 새터 갈 준비 다 끝내고 이제 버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터다! 정경대 학생들이 탈 버스입니다. 이 버스를 타고 영월로 이동할 것입니다. 슝슝슝. 이제 휴게소에 도착해서 화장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줄 봐, 줄. 안녕하세요. 이 엄청난 줄을 뚫고 화장실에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는 홍보소통부 차장 박진규입니다.
아, 어디 홍보소통국이세요? 어디랑 홍보하세요? 어디랑 소통하세요?
저요?
저랑 소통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당신이요.
아, 저랑요? 아, 굉장히 황당한데요. 저희 오늘 처음 뵀거든요. 어떻게 소통을 하고 계신지.
아.
Hi 큐. 자, 이제 MT를 보러 왔는데 여기 앞에 저희 새내기 분들이 아주 많이 앉아 계셔서 큰 소리로 말을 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근데 지금 일단 진행을 한 30분, 아니 한 10분 진행했는데도 되게 떨리고 종이컵 나 갖고 오라고 왔는데?
아니야, 내가. 여러분 컵!
자, 내가 할게. 혹시 물 드시고 싶은 분들은 앞에 종이컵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민지와 함께 MC를 보고 있습니다.
시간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진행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주량 팔찌를 나눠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기 주량에 맞는 팔찌를 착용을 하고 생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각 방 침실조의 조장, 팀장, 방장을 소개를 하고 이제 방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 소주는 못 마셔요.
이제 한 병 이하. 이제 한 병 이하 분들 손 들어주세요. 되게 굉장히 많은 없으시면 이제 두 병 이하. 여기서 고수들이 나옵니다. 이제 두 병 이하.
초록색이죠? 두 병 이하 초록색.
시작. 그럼 두 병 이상이다.
네, 두 병 이상.
와우.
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만약에 오늘 드시다가 자기 주량 잘못 체크된 것 같다, 내일 조사할 때 다시 바꿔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분명히 어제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두 병을 마셨는데 오늘 보니까 노란색을 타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끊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순서인 이제 각 방별로 방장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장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네.
아, 네, 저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저도 방장이어서 저는 1307호인가 였다가 2호로 바뀌었어요. 1302호 방장을 맡게 된 김민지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에헤이! 에헤이! 간단 자기소개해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20학번 차상현이라고 합니다. 아, 20학번 차상현님.
안녕하세요. 저는 1322호 여기에서는 29평 1방의 조장을 맡은 2학번 최예나라고 합니다.
배불러.
지금은 식사 시간입니다.
꼭.
아! 밥 맛있어요, 여기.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자율배식이라는 점. 군만두를 10개 담아도 상관없어요. 저는 몇 개를 담았을까요? 맞춰보세요.
눈치 보지 말고 해. 눈치 보지 말고 해.
쓰시는 분들에게 소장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야, 그거 아니지. 그냥 줬을 때 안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저 새끼가요.
부회장님 인터뷰하겠습니다. 간만에 만나뵙게 됐습니다. 오늘 새터에 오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예전에 몸만 오고 정신은 학교에다 놓고 오긴 했는데.
<gasps> 설마 공부 때문에?
아, 뭐요?
공부를 해야겠어?
맞아요. 4호 방키 언니한테? 어, 나한테 언니. 박진규가 문 열으래 빨리.
박민수님 인터뷰는 안 하겠습니다.
저 나와요?
끝! 정경대 제일 예쁜 에이블 국원인가요? 국원인가요?
국원이지요?
국원은 무슨 일을 하나요? 새내기 배움터에 오면?
어서.
아, 이렇게 추운데?
네.
너무 힘들겠다.
근데 김이지 봐서 기분이 좋아가지고 추운 걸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지 뭐야.
<laughs> 참 좋아하네. <laughs> 귀여워.
아, 그래서 에이블로 준비하면서 어떤 걸 느끼고 계신가요? 지금 딱 첫째 날 밤이, 첫째 날이 끝나가는데 뭘 느끼셨나요?
뭘 느끼고 있으세요?
네, 저는 너무 느낀 점이 많은데요.
그래요?
네.
아, 진심이시네요.
느낀 점이 없으세요?
저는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이런 브이로그 감성이 아니신가 봐요. 다시 할까요?
이제 광란의 소개와 레크레이션 1차 레크레이션 끝내고 이제 술을 마시기 위한 안주를 배분하고 있습니다. 술은 4병인가요? 8병인가요? 10병이요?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야, 너가 밑에.
자, 그다음 음료수.
자, 나눠주는 내역들은 이 정도입니다.
술 더 있어?
어,
그러면 일단 육개장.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마무리가 되었네요. 마무리는 안 됐지만.
우와.
자, 우선 물품의 현재 상황을 보고를 하자면 제육볶음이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펐던 사람이 내일도 푸면 돼.
오늘 딱 감각을 기억해.
아, 오케이.
그 감각 그대로. 그 감각 그대로.
그래서 아까 회의를 하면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오늘 나가는 물량을 보고 만약에 부족하면 내일 편의점에서 사야 된다 라고 했는데 돈이 얼마나 남았는지 몰라서 이슬이는 그 의민이한테 양주값 보내주고 나면 다른 건 주세요. 네. 저거 아직 안 남은 떡볶이랑 저거는 어차피 좀 2차 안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각 조의 방장 있잖아요. 방장이 그냥 애들 모이라고 하지 말고 한 개씩 퍼서 그냥 주는 게 이게 제일 효율적일 것 같아요. 맞아. 인사도 할 겸. 일단.
체력 74%라고? 뛰어 엄마!
나는 이거 그거
이거 약간 내 우리 게임 애들 이 여기에 다 영어 쓰면 뭐.
아이폰도 안 돼.
내일 구금이야.
나 진짜 민지 너무 귀여워.
어? 나 근데 포크댄스 하려고 그랬는데.
나도 포크댄스 하고 싶어.
그러니까.
어떡해. 근데 혹시 이 MT에 따라가도 돼?
어, 따라와. 지금 봐봐. 회장 초대. 회장단 소개밖에 못함.
바로 집에 가야 돼.
가야 돼. 왕복 5시간.
아니 이거 처음으로 진짜 미워졌어. <laughs> 와 진짜 한 번 때리고 싶었던 거 처음이야 지금. 와. 야 근데 민지야 그거 알아? 정경대 레크레이션에 그 호감대처럼 게임이 없어. 싹 다
알아? 너 알아? 몰랐지?
안녕하세요.
목소리 무슨 일이야?
어제 몇 시 주무셨죠?
3시 반 넘어서요.
네, 저희 술도 못 마시고 회의하다가 또 수다 타임도 갖고 얘기하느라고 한 4시쯤에 자고 이제 새내기들을 데리러 가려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
대기 중에 있습니다.
예. 이제 2일차 시작인데 아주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새내기 배움터의 전경. 저희 숙소 view입니다. 생각보다 괜찮죠?
오늘 아침에 메뉴는 뭔가요?
계란 황태국.
계란 호떡?
계란 황태국.
또. 아, 장조림.
메추리알.
메추리알.
메추리알이랑.
메추리알?
메추알.
자, 두 판째 먹고 있습니다.
안 보이네. 여기도 머리카락 여기 이렇게 덮밥처럼 올라와. 밥 먹는 것도 언니 근데 빨리 먹어. 너 근데 어제 선글라스 썼어? 여기가 왜 탔어? 진짜야. 그거 아니고 찬 거 아니고 혹시 다크서클 아니야? 아니야 빨개.
아니야, 빨개.
아 내가 방금 이거 비볐어.
아.
색깔을 할 줄 알고. 근데 어제 진짜 너무 재밌었대.
진짜?
나 그리고 무슨 일을 하니? 그래서 나 뭐 좋았던 점이나 아쉬웠던 점 이런 거 얘기하고 내일 뭐 어떻게 진행할지 이런 거 얘기하고 있다 해서 어? 아쉬웠던 거 없었는데? 진짜 너무 좋았는데? 하고 다 물론 취해서 선배한테 그렇게 말하는 것도 어느 정도 있긴 하겠지만
진짜 재밌었나 봐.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런데?
아니 근데 우리가 막 이러고 있는데 이제 할 때부터 이제 막 애들 활짝 웃고 막 어색했던 애들도 이제 한둘 깨고 막.
다들 다 좋았어.
진짜 되게 마음이 녹는다 이런 얘기 들으면.
지금 생각
뒤에 다 같이, 뒤에 다 같이, 다 같이.
시작!
국군장사 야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좋다. 자, 웃기게, 웃기게, 웃기게. 다 같이 시작!
오늘 밤 짝짝 파티 하려고
네. 얼마나
재미.
안 됩니다. 시간이 없어요. 들어가 주세요. 시작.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요. 셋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다섯이 왔어요. 아! 들어가 주세요.
현수!
눈 조금만 더 풀어봐. 눈 조금만 더 풀어. 조금만 더 풀어.
이 표정으로 이렇게나 많이 먹기.
조금만 더.
왜 그렇게 힘드세요?
저요? 꿈뜬 새내기들에게 영혼을 팔아 넘겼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폭력 당하고 있어 얘들아.
오늘 놀다가 이렇게 된 거야?
야, 너 마셔. 너 마셔. 외래였었어.
학교 폭력 외래어야?
아니, 그 전에 있었어.
마시면서 배우는
술? 안 돼. 우.
바보냐 내가?
바보잖아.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 근데 우리는 그래.
자는 척하지 마, 이 새끼야.
그래서 보면은 이 행사를
힘든 뭐 이런 거 다 있었을 텐데 이런 걸 생각하다 보면 뭔가 어떻게든 호응을 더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
현재 시각 몇 시입니까?
알게 뭐야.
지금 6시
6시 1분.
6시 1분에 끼어있는 사람들의 모임.
은혜 나 조는 동안 계속 뭐 먹었음. 아까 2시간, 3시간 전에 나한테 배고프다, 배 부르다 했는데 얘가 취하네.
잘 사람. 오늘 잘 사람.
난 절대 안 자지.
챙겨주고 싶은데 계속.
수희야, 뭐가 그렇게 슬펐어? 얘기해줘.
장관이네요. 저게 이거요.
과관이네요. 아씨, 진짜 짜증.
냄새 맡았나요?
여기 어떻게 키울 건지. 하나, 둘, 셋. 아니 아니야. 서프라이즈 하고 우리 셋이 들어가고 이렇게 선물처럼 들어가고. 어때? 자, 앞에 반응을 찍어보겠습니다.
끌어올려.
헐, 근데 진짜 마술 같아. 헐, 근데 검은 옷이어서 진짜 마술 같아, 오빠. 얼굴이 왜 저기 있지? 아니, 얼굴이 왜? 어떻게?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저 정도면 자다 죽는 거 아니야? 자다 죽은 거 아니냐? 얘기하고 그래도 잠깐 이거 빠지지 그랬어. 아, 왜 그러는 거야?
이건 뻥이 아니야.
진짜야? <laughs> 진짜야? 자, 오빠 그러면. 나보다 약하네. 나보다 약하네? 발짝 버튼, 발짝 버튼. 마시던가 가면. 마시자. 짠!
누나 이거 읽어봐.
아니, 그럼 빨리 데려와. 여기서
어느느 입이 경매.
아이씨.
너다 너네.
빨리 데려오라고.
본인 포스터 보여드릴까요?
예. Yes.
로카페 리플이 사랑해.
새내기배움터 갔다 온 후기. 끝. 끝. 끝.